싱크대 교체 시 확인할 점과 싱크대에서 많이 사용되는 경첩을 알아볼게요. 먼저 싱크대 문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문을 닫았을 때 문틀이 안 보이면 아웃도어, 문틀이 다 보이면 인도어입니다. 비교해보면 인도어 경첩은 아웃도어에 비해 많이 구부러져 있고요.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것이 아웃도어 110도입니다. 110도는 개폐 각도를 말하는데요. 싱크대 문을 열어보면 90도보다 조금 더 열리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경첩의 홀 사이즈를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경첩을 떼어내면 동그란 홀이 있는데 보시면 볼록하게 나온 이 머리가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홀 지름이 26mm와 35mm가 있는데 26mm는 얇은 도어에 소형 경첩이 사용되고 35mm가 싱크대에 많이 사용됩니다. 홀 사이즈를 잴 때는 경첩 머리부터 여기까지 재면 되는데요. 33mm 정도 나오니까 35mm 홀 사이즈가 맞는 거고요. 문에서도 머리 들어가는 부분부터 동그란 라인까지 재시면 되고요. 홀 사이즈가 맞지 않으면 설치는 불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싱크대 측판 두께 확인하기입니다. 문짝 말고 싱크대 몸통 옆판 두께를 재야 하는데요. 15mm이면 15T, 18mm이면 18T를 주문하시면 됩니다. 경첩은 일반형과 댐퍼 기능이 있는 유압경첩이 있는데요. 일반형은 보조 댐퍼와 같이 사용하시면 되고 유압경첩은 두 개 중에 한 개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싱크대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경첩은 아웃도어 110도 15T 그리고 홀 사이즈가 35mm이고요. 집집마다 다를 수 있으니 홀 사이즈와 측판 두께를 꼭 확인하세요.